공부잖아. 봐봐 얘들아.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유클리드의 방법 기억나?
네.
유클리드 방법 뭐였어?
네?
네?
쓸 수 있는 거. 유클리드
유클리드가 뭐예요?
저, 저 안 배웠는데?
배웠어.
네?
유클리드가 뭐예요? 처음 나왔는데요.
앞에 넘겨봐 얘들아. 앞에 넘겨보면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뉴클리어.
삼, 사, 오.
유클리드라고는 안 했는데 십칠 쪽 봐봐. 십칠 쪽. 십칠 쪽에 필수예제 사 번 있죠?
네.
네.
어, 요거 배운 내용인데 여기선 그냥 둘이 더하면 다른 한 정사각형의 넓이랑 같다 그랬죠. 가장 큰 정사각형.
네.
정말 같은지 이번에는 이 평행선과 넓이 이용해서 확인할 거야.
네.
그래서 우리가 찾아내고 싶은 게 이 넓이.
아.
얘랑 얘를 더한 게 뭐랑 같아?
예.
예.
얘랑 같다는 거죠. 어. 그래서 요 변의 길이를 뭐 A라고 그러고 여기를 B라고 하고 여기를 C라고 하면 이 넓이가 얼마야? 한 변이 A인 정사각형이니까 A제곱, 여기는 B제곱,
A제곱.
B제곱, C제곱.
얘는 C제곱인 거죠?
B제곱.
그래서 둘이 더해서 가장 큰 넓이랑 같다는 걸 가지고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 피타고라스 정리가 성립한다는 걸 확인할 거야.
야.
정말로 더해서 같은지 볼 거야.
오.
우리 그 자 꺼내봐 얘들아. 자.
아,
자.
없는데요. 집에 뭉쳐놨어요.
없는데?
자 없어? 선생님이 오려서 만든 수제 자를 빌려주는 거야. 이 평평한 부분이 반듯한 거예요. 둥근 부분 말고. 아이고. 자, 자를 꺼내서 우리 여기다가 선을 하나씩 그을 건데 봐봐.
몰라요.
요 점 C 있죠? 점 C에서 밑변에다가 수선을 그을 거야. 여기다가 수선.
맨 위에 그림이에요?
구십 도가 되도록.
두 번째 그림 아니야?
어, 두 번째 그림부터 보면 돼요. 두 번째 그림. 그 다음 세 번째 그림에도 계속 우리 이어갈 그림이라서 여기도 이렇게 그어줘요. 여기도 구십 도, 구십 도 이렇게 되는 거고, 옆에 그림도
백 도, 팔십 도.
구십, 구십. 여기도 구십 도, 구십 도.
머리 엉망이 됐다.
이렇게 그림을 그려줘. 됐어? 그려주고 여기 만나는 점 있죠?
네.
에이비랑 에프지랑 만나는 점을 피큐라고 할게요. 피, 큐.
피큐.
여기도 P, Q. 여기도 P, Q, P, Q 해주고 이제 시작할 거야.
여기서요. 삼각형의 넓이를 이제 찾을 건데 넓이가 같은, 어, 넓이가 같은 삼각형을 찾을 거야. 봐봐. 이 넓이랑 이 왼쪽에 있는 직사각형의 넓이가 같아. 그걸 먼저 좀 알려줄게. 둘이 같을 건데 정말 같은지 확인해야 되잖아. 그럼 해볼게요. 여기는 정사각형 A, C, D, E 보여?
네.
얘 넓이를 반으로 나눌 거야. 이렇게 대각선을 그어요. 그러면 이에이씨 나오지, 여기.
네.
삼각형 이에이씨가 있어. 여기서 보면 이제 평행선과 넓이 이용한다고 했잖아요. 그럼 얘랑 밑변은 여기로 공통이고 높이가 같은 삼각형 찾으려고 요 이에이랑 디비랑 이렇게 평행하다는 걸 쓸 거야. 얘네들이 평행한 거 맞지?
네.
정사각형은 두 변이니까. 그럼 밑변은 요 이에이에 그대로 두고요. 이 꼭지점 C를 B로 옮겨. B. B로 옮기면 이렇게 생긴 삼각형이 하나 만들어질 거야.
그,
돼요? 얘네들의 넓이가 어떻겠어?
같아요.
같겠죠? 얘네들의 넓이는 같을 거야. 삼각형 씨이에이는 사각형 에이씨디이의 이분의 일인 거죠? 이거 얘들아 밑에다 적어줘. 사각형 에이씨디이의 절반이야. 이 초록 색깔 삼각형.
네.
그런데 얘랑 보라색이랑 둘이 같다 그랬죠?
네.
삼각형 씨이에이랑 삼각형 비이에이 같은 거지? 평행선의 성질 이용해서 임으로.
네.
그럼 삼각형 비이에이의 넓이도 저 정사각형의 절반이 되겠죠? 돼요? 여기까지 찾아낸 거야. 이거.
네.
그럼 이제 이에이비는 그대로 그려줘요. 얘는 그대로 가지고 올 거야. 이에이비. 얘 그대로 두고요. 얘랑 넓이가 같은 삼각형을 또 찾을 건데 이번엔 합동 조건 쓸 거예요. 이 삼각형에서 이 변, 정사각형의 한 변이지? 에이씨. 여기도 정사각형의 한 변이니까 이렇게 길이 같겠죠?
네.
네.
그리고 요 변, 에이비. 에이비는 큰 정사각형의 한 변이죠? 그리고 에이에프. 여기도 뭐야? 큰 정사각형의 한 변이지?
정사각형.
이렇게 같을 거야. 여기서 씨에프를 연결해줘요.
그럼 요 삼각형 보여? 둘이 합동이야, 얘들아. 어떻게 합동일까?
S
두 변의 길이가 같고요.
A
끼임각의 크기가?
에스에이에스.
어, 끼임각이 여기는 구십 도고 요 씨에이비 있지? 구십 도 더하기 씨에이비. 초록색에서도 구십 도 더하기 씨에이비인 거죠? 그래서
네.
에
끼임각의 크기가 같아서 합동이야. 그걸 정리해주면 삼각형 이에이비랑 합동, 삼각형 씨에이에프라고 해야겠죠?
오
대응 순서. 여기서 선분 에이이랑 선분 에이씨가 같고요. 또 선분 에이비랑 선분 에이에프가 같고 각 이에이비랑 각 씨에이에프가 같아. 뭘로 같아?
인
구십 도 더하기 씨에이비로 같은 거죠?
A
그래서 얘네가 무슨 합동인 거야?
에스에이에스.
어, 에스에이에스 합동 이라고 요 세 번째 그림 밑에다가 정리해주면 돼요.
S A S
그럼 얘네가 합동이니까 넓이도 어떻겠어?
같아요.
같겠지? 그러면 요 삼각형 씨에이에프도 어때요?
같아요.
얘도 같으니까 이분의 일 정사각형이 되겠지? 맞아?
네.
에
요거까지 요 밑에다가 써줄게요. 그럼 그 다음에 다음 그림으로 넘어와서 씨에이에프 있지? 방금 찾은 애. 얘랑 또 같은 걸 찾을 거야. 넓이 같은 거. 이번에도 평행선과 넓이의 성질을 쓸 거예요. 이 삼각형. 평행선 또 어디 있어? 에이에프랑 C에서 아까 수선 그었잖아. 여기도 구십 도고 구십 도 동위각의 크기 같으니까 얘네들이 평행하겠지?
C 에
그죠? 그럼 요 밑변 에이에프를 공통으로 하고 이 점 C를 어디다 옮겨?
P
P에다가 옮겨. 그러면 이 삼각형 넓이가 어떻겠어?
갓
같겠죠? 얘 넓이가 초록색이랑 같아질 거야. 이 내용을 정리할게요.
와
삼각형 A, F, P랑 삼각형 C, A, F 이렇게 같은 거야. 그래서 삼각형 A, F, P도 얼마예요?
이분의 일
이분의 일 A, C, D, E 되겠지? 그럼 지금까지 그 찾은 삼각형들 얘랑 얘랑 또 얘랑 이 보라색이랑 여기는 보라색이랑 초록색이랑 다 어때?
어
다 같다는 거 알았죠?
같아요.
어.
네.
얘네들의 넓이가 다 같은 애들이야. 그럼 마지막 봐봐. 이거. 이 삼각형이 지금 얘의 절반이라는 거 알아낸 거지?
예.
그러면 이것도 이 직사각형 에이에프큐피의 대각선 그어서 절반으로 나눈 거잖아. 그치? 그럼 얘도 반대편에 있는 피에프큐도 넓이가 같을 거고 요거 하나는 직사각형의 넓이의 절반이 되겠지?
네.
맞아? 그 내용을 정리해볼게요.
에.
자, 삼각형 에이에프피랑 삼각형 피에프큐가 같아. 이분의 일 에이에프큐피로 같아요.
선생님, 이거 두 개가 너무 많아가지고.
네. 어, 그래도 해.
하나만
아니야. 일단 해. 해서 찾아낸 거죠. 그럼 봐봐. 얘네 둘 다 이거에 전, 처음 본 이 정사각형의 절반이라고 했잖아.
네.
근데 마지막엔 얘네가 결국 직사각형의 절반이 된다는 걸 확인한 거죠.
네.
그러면 우리가 알아낼 수 있는 게 얘 넓이랑 요 여기서 수선을 그었을 때 까만색. 여기서 수선을 이렇게 그었을 때 요 왼쪽에 있는 이 직사각형 얘 넓이가 어떻다는 거 알 수 있어?
같아요.
같다는 거 알 수 있죠? 어.
네.
같은 방법으로 오른쪽도 얘도 절반 쪼개가지고 빠르게 해볼게. 이 삼각형 있죠? 얘랑 넓이 같은 걸 찾을 거야.
네. 밑에.
그래서 이렇게 평행하다는 걸 쓸 거예요. 써서 밑변을 그대로 두고 꼭지점만 여기로 움직여. 그러면 요 삼각형 나오지? 돼요?
네.
둘이 또 같아. 그럼 여기서 이 삼각형이랑 또 합동인 걸 찾을 거야. 합동인 거 어디 있어? 얘랑 길이 같은 변 여기 정사각형 한 변, 얘랑 길이 같은 변 여기 정사각형 한 변, 그리고 끼인각이 구십 도랑 씨비에이, 구십 도랑 씨비에이 해서 요 삼각형이 합동이죠? 넓이가 같아. 그러면 요 삼각형도 평행선을 또 쓰겠지? 여기랑 여기도 어때요?
같아요.
평행하겠죠? 어. 그래서 밑변을 그대로 두고 꼭지점을 옮길 거야. 꼭지점만 여기로 옮겨. 그러면 요 삼각형하고 넓이가 같아지는 거지. 맞아?
예.
근데 얘도 뭐야? 이 직사각형의 절반인 거죠? 어. 그러면 요 반대편에 있는 얘랑 넓이가 어때?
또 똑같겠지? 어.
네.
그러면 요거 요거 얘네들이 다 넓이가 같아서 결국 이 오른쪽에 있는 정사각형의 넓이와 이 오른쪽에 쪼개진 작은 직사각형의 넓이가 어때요?
맞죠.
같은 거지. 그럼 이 부분이 에이제곱이 될 거고 이 부분이 비제곱이 되겠네? 그럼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은 씨제곱이 된다는 게 성립하는 거지? 어. 그래서 이 방법 가지고 유클리드라는 수학자가 증명을 했어요. 이렇게 해서 피타고라스 정리가 성립한다 라는 걸 보여줬어. 그럼 이거 가지고 문제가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넓이가 같은 삼각형이 아닌 것은 이런 식으로 줄 거야. 막 이렇게 선을 그어놓고 얘랑 얘랑 넓이 같은 애들 있죠? 걔네끼리는 다 같아서 아무거나 연결해줘도 되는데 자주 나오는 거 알려줄게. 함정으로 자주 나오는 게 뭐냐면 여기 있는 이 직각삼각형 있죠? 가운데 있는 직각삼각형. 맞아?
아니,
이 직각삼각형하고 넓이 같은 애 있을까? 지금까지 있었어?
아니요.
없었죠? 그래서 넓이가 같은 삼각형이 아닌 것 했을 때 얘가 들어가 있으면 그게 아닌 게 되겠지? 어, 그렇게 나오면 쉬운 문제인 거고. 그래서 얘는 우리 앞에서는 그냥 한 변의 길이를 요 한 변의 길이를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 그려서 넓이 가지고서만 설명했는데 지금은 쪼개서 넓이 같은 삼각형 찾아서 확인을 해본 거예요. 어, 종이 잘 정리해줬죠? 봐주면 되고, 그러면 문제 한번 볼까? 필수예제 삼 번. 오른쪽 그림 우리 방금 다 확인한 그림이죠? 어, 왼쪽 있는 거. 그럼 얘랑 넓이가 같은 삼각형이 아닌 거 뭐야? 이거 선생님 얘기해준 거.
A B C A B C A B C A B C A B C A B C A B C
어, 에이비씨. 직각삼각형 에이비씨는 아니라 그랬어. 근데 만약에 보기에 에이비씨 없으면 하나씩 확인해봐야 되겠지?
네.
확인해줘야 돼요.
네.
그러면 에이씨디이, 에이씨디이 위에 왼쪽 위에 있는 정사각형의 넓이가 육십사래.
네.
그때 삼각형 에이에프엘의 넓이를 구하래요.
삼십이, 삼십삼,
삼십이, 삼십이, 삼십삼.
어, 얘랑 얘랑 넓이 같다 그랬지? 그럼 이거의 절반이니까 알려준 육십사를 이로 나눠주면 되겠지?
네. 삼십이, 삼십이.
그럼 유제 삼 번 한번 풀어봐요.
우와, 그림이 뭐.